시대를 앞서가는 여성 이야기. 저자 김경애. 나는 어릴 적 꿈이 뭐였지? 내게도 꿈이 있었던가를 반문해 보지만 현실에서의 나의 꿈은 오늘을 열심히 사는 것이다. 내일을 위하여 무엇을 할 것인가가 아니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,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나의 아이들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스스로 깨우치게 하는 일이다. 때론 남편에게조차 꼰대소리 들으며 골동품 취급을 받곤 하지만 라떼라는 말을 곧잘 하는 신세대 여성임을 자부하고 있다. 꿈은 이루어진다. 그 믿음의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노력하는 자만이 그 꿈을 이룰 수 있을 것이다. 기회가 왔음을 인지하고 손을 내밀어 잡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만 한다. 지난 육십 평생 삶을 살아오면서 나름 실패한 삶이란 없었다고 자부할 수 있다. 하루하루가 내게는 소중한 시간이었고 추억으로 되새길 수 있는 청춘과 낭만이 살아 숨쉬는 지금도 뒤돌아보며 가슴 뛰었던 일들이 더 많았다고 당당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. 돌이켜보면 무엇 때문에 이리도 아둥바둥 살아왔을까 싶기도 하지만 지나온 세월을 돌이킬 수 없다면 소중하게 간직하고 싶을 뿐이다. 내 어머니의 어머니, 할머니의 할머니들처럼 흐르는 세월에 안주하기보다는 못난 세상에 출사표를 던지고 여자의 일생을 살아갈 내 아이들만큼은 좀 더 편한 세상에서 손가락질 받지 않고 여성으로서 당당히 자신의 주장을 피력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주고 싶다. 오늘을 사는 이 시간도 세월이 흐르고 나면 내겐 또 다른 추억으로 남을 수 있기에 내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과 내 이웃에 봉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살며 또 내일의 소일거리를 찾아가고 있다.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만난 내 모든 이웃을 사랑하고자 한다.